네, 한 발씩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워킹 런지 동작 말고 이번에는 리턴 런지라 그래서 워킹 런지는 이렇게 뒤꿈치부터 항상 찍어서 무릎을 보호를 해야 되고 무릎 많이 나오지 않게끔 앉았다가 이렇게 대각선 앞으로 밀었는데 이 다리로 이거는 찍는 거랑 똑같은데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렇게 뒤로 밀어서 돌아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뒤로 미시는 건데 앞으로 밀 때와 뒤로 밀 때의 차이는 앞으로 밀 때는 앞에 다리의 퍼센테이지가 높고 뒤로 밀 때는 뒤쪽이랑 힙이 퍼센테이지가 더 많이 돼서 뒤로 리턴 런지를 하는 건 뒷다리와 엉덩이의 운동을 하겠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시고, 이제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도 이제 뒤꿈치에 붙여서 하는데 런지도 항상 발 전체로 이렇게 양발로 하는 거랑 한 발씩 하는 거랑 왜 따로따로 하냐? 한 발로 하시는 거는 더 집중력 있고 느낌을 좋게끔 하나씩 이제 고립을 시킨다 그래서 더 어떻게 보면은 웨이트 트레이닝 우리 몸 만들기에 적합한 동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두 발로 같이 하거나 중심을 잡고 뭘 같이 드는 운동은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세요. 그래서 좌우 균형이 맞춰지기 때문에 일단 둘 다 좋은데 그래 몸의 밸런스를 흐트러뜨리면 안 되기 때문에 스쿼트처럼 양발로 하는 운동, 바벨이 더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자, 이렇게 찍고 밀어주시는 거예요. 찍고 뒤꿈치로 탁 밀어주고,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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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주고, 찍고 밀어주고, 이런 식으로. 이것도 맨손으로 먼저 진행을 해보셨다가 맨손으로 15개가 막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무게를 저처럼 이렇게 짊어지고, 이건 1kg인데 아까 2kg X자로 잡으셔도 되고 3kg 뭐 이렇게 늘려서 하시는 게 가볍게 운동을 하시는 것보다 적당한 개수 8회에서 12회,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15회 정도를 추천하고요. 이렇게 리턴 런지도 하실 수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시고요.